Yeah, I got love for the music. Never gonna stop cause I love what I'm doing. Love to inspire when I'm spitting that fire. Gather them all up and I'm a building empire. I do what I love and the expression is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Different turn of events, but not in chronological. All you gotta do is spin a record, I'ma rock the tune. I do what I love and the expression is
윈도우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있다. 덩치가 큰 성인들은 어렵다라는 현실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 굉장히 멀고 넓은 거는 맞아요. 그리고 이 차가
The expression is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But I love it, especially when it's making sense. No intermissions, life ain't even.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팰리세이드 삼 열이 궁금해졌습니다. 제가 오늘은 뒷좌석에 탈 거예요. 나머지 부분들의 어떤 잡소리 같은 거, 그리고 뭐 승차감에 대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한번 준비해본 영상이니까 한번 지금부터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We will be a work of art. We will be a work of art.
이 점 이 모델이고요. 제가 제 주행할 때 이 열과 삼 열에 대한 느낌을 제공을 못 해드렸네요. 그래서 오늘 시간을 한번 내서 이른 아침부터 어, 이렇게 느껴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느껴지는 건요, 유리 윈도우가 조금 얇은 것 같아서 약간 윈도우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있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출발 시점에서 제가 느끼는 건요, 냉간 상태예요. 지금 엔진이 예열이 안 됐기 때문에 엔진에 대한 정숙성은 아직 부족합니다. 약간 운행을 지금 십 분 이상 좀 하고 수온 게이지가 어, 좀, 좀 올라갔구나. 그러면 어느 정도 정상 실내에 대한 의문 좀 찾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열 느낌은 나름 여긴 상석이잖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승용에 대한 포지션을 주는 건 맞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고, 삼 열로 잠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열로 넘어왔는데, 음, 이 삼 열에서 우리 앞을 바라보는 느낌 한번 보십시오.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멀고 넓은 거는 맞아요. 그리고 이 차가 절대 절대 작은 차는 아니라는 걸 아마 시각적으로 지금 영상 view에서 느낄 겁니다. 그리고 얘는 좀 옵션이 좀 풀옵션이라, 여기 보시면은 이런 마감재가 스웨이드, 아니 직물이라고 해야겠죠? 뭔가 이제 융융 뭐 그런 있습니다. 여기 환풍기 있었구나. 틀어볼까? 자, 틀어서 어디 보자. 어, 여기까지 지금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 운전자에게, 동승자에게 상당히 고급질감을 주는 건 맞고, 어, 기타 스피커도 있고,
앞에서 하는 게, 아, 제가 얘기하는 게 들리는 거네요.
어, 스피커 이게 어, 이렇게 지금 앞에 운전하시는 선생님하고 저랑 이렇게 목소리를 나누면은 여기 이제 후석 대화 보조 기능이 있죠. 이게 정식 명칭이 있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대, 지금 대화하기 차이가 딱 나네요.
어. 네, 지금 대화하기. 삼 열에 있어도 뭐, 자, 기상하세요, 일어나세요 이게 되는 거고, 씨에프에서 보면은 그 뭐 재밌게 로켓 출발하는 거랑 공룡 같은 거 나와서 뭐 어디 탐험하는 느낌을 표현해주고 했는데 저런 걸 참 잘해놓은 것 같아요. 이 후석 대화 알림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중요한 건 어쨌든 이 삼 열에 대한 느낌을, 어, 제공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완전 세팅이 그 성인분들 앉게끔 아주 넓게 세팅이 되어 있고 지금 요즘 만지지 않은 상태예요. 여기를 제가 앉았을 때는 이래요. 어, 좁아요. 그러니까 약간 앞쪽에서 조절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 이쪽은 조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조절이 되지 않으면은 상당히 비좁은 공간으로, 어, 되어 있는 건 맞고, 생각보다는, 어, 여기가 좁고 뭔가 조절을 좀 해야지 편하게 앉는 공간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다시 이쪽으로 앉아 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앉아봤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벨트도 한번 해볼게요. 괜찮네요. 이렇게 또 앞에 좀 조절을 하면요, 앉았을 때 삼 열이 된 느낌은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성인이 앉았을 때는 약간 그 시트 포지션 높아요. 약간이 아니라 좀 많이 높은 건 맞거든요. 그래서 어른분이, 그 저가, 저는 이제 성인 남자고 덩치가 있으니까 약간은 필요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는 중학생까지, 요즘 중학생도 비, 비교적 크긴 하지만 중학생까지 그래도 무리 없이 앉아서 장거리 fun driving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나름 요 삼 열 공간 쓸만은 하나 덩치가 큰 성인들은 어렵다라는 현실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 삼 열에 대한 열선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얘는 풀옵션인데, 하지만 뭐 지금 히터가 따뜻하기 때문에 굳이 뭐, 어, 춥거나 뭐 그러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음, 느낌 좋습니다. 그 요즘 국산차들 요 가죽재를 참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삼 열에 대한 느낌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잠시 광고 보고 가실게요. 네, 여러분, 후석 그 대화 보조 시스템은 이거는 현대에서 머리 잘 써놓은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이 아깝진 않은 것 같아요. 요 기능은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공간적으로 대화할 때 뭐 안 들려? 막 그 심지어는 통화할 정도로 막 그런 욕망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 뭐 재미있는 소리겠 하겠지만 저는 괜찮은, 어, 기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달고 싶을 정도예요. 잘 들리죠?
잘 들리죠? 아주 잘 들려요.
어, 엄청나게 잘 들려요, 진짜.
<laughs> 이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죠?
여기는 마이크 하나하나가 다 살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로, 예, 예, 들어가서. 예. 이거 봐, 길을 안내해 주는 것도 삼 열에 있는 사람은 길을 안내해 줄 기준이 없었어요. 이렇게 숙여야 되거나. 근데 너무 편안하게 마치 라디오 방송, 사내 방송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이쪽에 정신. 근데 라인을 조금만 밟아도 핸들에 떨림이 바로 와요.
어, 어, 어. 아, 아, 저기 그 차선.
예, 차선을 그냥 방금 이렇게 코너길에서 살짝 밟았는데 바로 핸들에 떨림이 오더라고요.
아, 아하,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 운전하시는 분도 말씀해 주셨듯이 센서들이 예민해요. 어, 지금 차도 냉각한 상태고 좀 이제 몸이 풀리긴 했지만 그런 예민성은 상당히 민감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이 점에서는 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어, 나름 괜찮은데요, 삼 열? 제가 아까 불편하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괜찮은데요? 어, 지금 장시간 운전을 느끼고 있잖아요. 괜찮네요. 뭐 강원도 한 세네 시간 가는데 성인분이 앞에 시트만 좀 조절해 주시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런 데 보면 또 유에스비, 그리고 여기 이제 작은 컵들, 이게 재밌네요. 사각으로 했네요. 요거는 뭘까요? 손잡이 역할이랄까요? 음, 요거는 이제 아, 안전벨트를 요렇게 해서 정리해 놓는 거구나. 아, 요거 필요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 안전벨트 리턴이 잘 안 돼 갖고 도어 쪽을 조금 찌그러뜨린 경우가 있어요. 안전벨트가 낀 거를 모르고 문을 닫다가, 그런 경우엔 이런 클립이 하나하나가 잘 된 것 같아요. 처리를. 여기도 이제 클립 있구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앞에 대한 거고, 뒤에 트렁크 쪽에서 그 앞에 있는 시트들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는 거고, 여기 십이 볼트 백팔십 와트라고 써 있네요. 전력을 쓸 수가 있고, 스피커들이 여기 다 여기 있었네. 음, 여기 스피커. 아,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다 들리죠?
저는 잘 들립니다.
아, 지금 엄청 잘 들려요, 저도.
<laughs> 제가 하는 소리도 저도 잘 들리네요.
그죠, 그죠.
<laughs>
아, 이거, 이거는 켜놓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요거 이제 뭐 하나 거는 것들, 트렁크에서 뭔가 그 그물망 같은 걸 쓸 때 여기를 쓰는 거, 그런 역할이 되는 거죠. 뭐 걸어 놓거나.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은 아직까지는 좀 비슷하지만 과거에 있었던 그 현대 플라스틱 내장재보다는 조금은 고급지는 느낌을 주는 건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스크래치가 옛날보다는 조금 덜하겠다, 뭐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어, 가죽 보시고요. 여기는 이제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또 별도로 볼 수가 있고, 저게 트렁크에 등, 등이 굉장히 커요. 과거하고는 틀립니다. 여기도 등이 있지만 여기도 이제 작은 짐들을 어느 정도 삼 열까지 탑승을 하시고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뒤에 시야에 대한 거는 비교적 괜찮습니다. 여기도 이제 송풍구 열어서 따뜻한 바람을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제가 다시 또 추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어, 운전 중이긴 하지만 벨트 잠깐만 뺄게요. 빼고 여기도 클립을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그, 그 벨트로 인한 소음은 없는 거죠. 자, 삼 열 나름 만족합니다. 요 떨림이 시간 지나면 조금 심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브이지씨 엔진 고유의 음이니까. 조금 뭐가 많이 내리 돼 있어요. 네.
근데 구조적으로는 잘 설계를 한 건 맞아.
이 소음이 저도 어차피 이게 영상으로만 몇 군데 봤는데 영상으로 느꼈던 소음보다는 덜해요.
음. 음. 덜하지.
확실히 덜하네.
어, 어. 그죠, 여러분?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럿 해서 하나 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하나 해야지 조금 이제 코너에서 조금은 효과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잡아주는
이게 이렇게 보면은 배터리 충전하고, 어, 그런 부분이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이런 뒷모습 같은 경우도 뭐 다른 자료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생각보다 얘가, 아, 디자인은 아담하면서도 그 웅장한 어떤 중간의 포지션을 잘 구성을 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아래 하체의 경우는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undercoating이 한 거는 좀 필요한 느낌이 듭니다. 견인봉 같은 경우를, 어, 장착을 하려면은 추가 금액이 또 필요한 거는 맞죠. 트렁크는 이렇게 눌러서 열고, 여기가, 어, 와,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커요. 이 등이 정말 크네요. 이게 껐다가 켰다가, 지금은 자동으로 놓고 닫았을 때는 이렇게. 음. 배기 머플러 킥은 이렇게, 어, 엔드로 끝납니다. 사이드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여기 갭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어, 이게 이제 에어컨, 그래서 뭔가 이제 클리어할 수 있는 실내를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어, 클린 에어, 어, 써있네요. 여기 마찬가지로 후석은, 아, 후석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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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원하네요.
자, 후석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 여기 이제 메뉴도 쫙 있어요. 이거 후, 이거 삼 열, 이거 삼 열 뿐만 아니라 이걸 누르게 되면은 종료됐네요. 지금 누르면 대화하기. 어. 자, 어때요? 잘 들리시죠?
어,
이게 조수석, 운전석 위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여기 마이크 있고 이쪽도 마이크 있고 부분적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잘 들려요, 아주. 아하. 방송하는 거 같죠?
잘 들립니다.
네, 너무 잘 들려요. 그래서 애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이거는.
되게 신기해할 것 같아요.
네, 되게 신기하고 지금은 정차 중이지만 얘가 주행 중에 쓰면 더 좋아요.
재밌어요.
사실 진가를 발휘하는 건 맞으니까. 자, 인상 깊은 기능이고, 이렇게 하다가 또 애들 자면은 또 끄면 돼요. 그러면 또 앞에서만 대화할 수 있고.
그게 있던데? 취침 모드가 있던데요?
취침 모드? 어.
투열 취침 모드 하면 이제 음악을 들어도 뒷자리가 이제 소리가 잘 안 나는 거예요.
음. 아하. 아, 그 기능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그럼. 어. 어, 내비.
새 차가 나오면 공부하면 안 돼요.
제가 이게 기능이 많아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정차 중이긴 한데 평균 연비 십 점 사가 나오고 있고, 제가 운행을 좀 하다가 정차를 지금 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이 시승차고 팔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운행을 한 차량은 맞고요. 오늘 외부 온도는 영하 사 도를 찍, 찍고 있네요. 예. 그리고 사이드, 어, 스커트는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생각보다는 삐죽하니까 아이들 요건 조금 주의시켜야 될 것 같아요. 뭐 다칠 정도는 아닙니다. 아. 일단 디자인에 대한 외형 점수는 이 정도면은 저는 한 팔십에서 구십 점 정도 줄 것 같고요. 사이드 스텝과 위에 그, 어, 위에 디자인 괜찮네요. 어. 아니, 구십 점 이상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점점 보면 볼수록 볼매니까. 일단은요. 여기가 좀, 어, 괜찮네요. 이게. 세 개는 나눠서 닫을 때는 그냥 꾹 해서.
그때는 그냥 두 번 버튼이구나.
아, 아, 두 번부터구나.
유리책처럼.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깔려 있고, 아, 무드, 무드등. 후석 취침 모드가 있는데,
조명 장비가 칠 이상이라는 주변에
아, 그 뒤에 분이 이제 그 주무실 때 대화 내용을 이제 간섭 없게 하는, 아,
좀 끄면
어.
이렇게
음. 자, 바퀴는 어, 미쉐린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게 생각보단 그립감이, 접지력이 좋네요. 바퀴가. C필러 쪽이 저는 포드 익스플로러 매우 비슷하게 생각이 되어지긴 하는데, 이 부분이 그래도 요게 이제 최선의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어, 나름 괜찮다고 좀 보여지고요. 가로바 정도 설치해서 웬만한 루프 박스 같은 거 요즘 설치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차랑 어울리는 그런 부분이라고 좀 보여져요. 자, 저쪽에 이제 베라크루즈가 있는데 베라크루즈하고 느낌을 한번 보세요. 이게 베라크루즈를 후속으로 나온 그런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느낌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그 세대별로 차이가 나는 건 맞습니다. 구형과 신형의 차이. 아무래도 신형이 좋긴 좋지만 전 개인적으로 베라크루즈도 몹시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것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좀 무지했습니다. 뭐냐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삼 열에 대한 전동이었네요. 앞으로 등이 되고 뒤로 등이 되고 그거였네요. 아, 자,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 어째 이, 이거를 제가 요걸로 생각했는지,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폴딩이 되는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눌러서 자동으로 이렇게 돼요. 접고. 리무진이네, 리무진. 이야, 여러분, 리무진입니다. 이건 정말 크, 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눌러서 앞으로 뒤로. 근데 이게 각도가 생각보다는 되게 많이 누여요. 이 정도 하면은 제가 여기 갔을 때 포지션의 기울기를 보면요, 비교적 꽤, 어, 불타있긴 한데 꽤 많이 뉘어진다는 거죠. 어. 이 전자동을 제가 확인을 못했네요. 자, 이 정도면은 삼 열 어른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생각보다는 커요. 이 열 시트의 그 부분은 전동은 아니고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게 수동 이렇게 되는구나.
애들이 막 누를 수 있으니까 얘를 조절해 놓고 얘를 잠금을 해 놓으면 애들이 이제 막 못 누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음. 아, 락, 락이 되네, 진짜.
네.
맞네요. 락이 되고 후석 그 공조 잠금을 푸시면은 여기서 되네요. 그렇구나. 이거는 이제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꼭 필요하네요. 그죠? 아, 그렇. 여기도 이제 유에스비가 하나하나 또 따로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Around, around.
무릎 공간은 조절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컵인데 컵이 작은 거 큰 건데 사실 되게 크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 부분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야 되고, 여기도 이제 핸드폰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커튼, 뭐 여기 지금 카메라가 있지만 이렇게 걸어서 쓸 수 있고, 작은 서라운드 스피커까지 살려 있습니다. 음. 요 느낌이 좋아요. 이게 톡 상당히 어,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고, 이게 근데 세게 닫아야 돼요. 소렌토의 도어처럼 좀 강하게 닫아야 된다는 그런 특징은 또한 있습니다. 여기서 봐도 삼 열은 크고, 자, 오늘 삼 열에 대한 거, 이 열에 대한 거, 그리고 외형에 대한 거 살짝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mons and brought 'em out in the light. So I ran to all the preachers, despite having every reason to shut down and mobilize.